송산그린시티 신세계 테마파크가 들어올 예정 부지입니다. 이 하늘색 부분 되겠는데요. 이쪽입니다. 그 아래로 송산역이 들어올 예정이고 송산역 앞으로 상업지구 예정지도 있죠. 테마파크 중간에 테마파크 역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확대해서 보면 바로 이 부분이 신세계 테마파크 예정지입니다. 송산그린시티에 테마파크가 들어오는데 무엇이 궁금하세요? 신세계 테마파크 이야기가 나왔을 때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것은 그래서 그게 어딘데, 그곳이 서울에서 얼마나 걸리는데 이거였습니다. 이 시간 송산역과 테마파크 예정지가 서울에서 자차로 어느 정도 걸리는지 직접 촬영해 보았습니다. 일반 지도로 변경하고 지도 확대하겠습니다. 우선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고 시설이 잘 돼 있는 용인 에버랜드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설이 잘 돼 있다고 말씀드린 건 제가 상하이의 디즈니랜드에 가봤는데 에버랜드보다 크게 더 좋을 것도 없다라고 느꼈었거든요. 서울 서초구 서초 사거리부터 에버랜드까지 직선거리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서초 사거리 찍었고요. 쭉쭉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쭉 내려가서 마성 IC 쪽에 에버랜드 캐리비안베이 있죠. 서초 사거리부터 에버랜드까지 직선거리 총거리 27.93km 나옵니다. 이렇게 직선으로 갈 순 없겠죠. 개인 헬기가 있으면 갈 순 있겠네요. 27.93km 기억해 놓으시고 이번에는 똑같이 서초 사거리에서 송산역, 송산그린시티 신세계 테마파크 예정지까지 직선거리로 거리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죠. 직선거리로 28.76km가 나옵니다. 지도 확대해서 보시면 서초동 기준으로 용인 에버랜드와 신세계 테마파크 예정지가 기가 막히게 직선거리가 똑같아요. 1km 차이 납니다. 거리상 체류형 테마파크를 하기에 아주 좋은 입지에 위치해 있고 또 한 가지 장점은 신세계 테마파크 부지가 인천공항과 가깝다는 겁니다. 지도를 어느 정도 확대해도 인천공항과 테마파크 부지가 한 화면에 나올 정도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어요. 또 한 가지 특징은 서울 서남권의 인구 밀집도가 엄청나다는 겁니다. 영등포구 여의도 영등포부터 시작해서 인천, 송도, 부천, 광명시, 과천시, 시흥시와 안산은 말할 것도 없고요. 평촌, 군포, 안양, 의왕, 테마파크 아래쪽으로 평택과 남양 신도시, 매송, 수원까지 이름만 들었다면 아파트가 꽉꽉 차있는 동네들이 서남권에 밀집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다 생각해서 신세계그룹에서 결정을 한 것이겠죠. 꼭 신세계 테마파크 성공할 것을 기원해 봅니다. 이번 시간 땅땅 무슨 땅에서 서초동부터 송산역 신세계 테마파크 부지까지 직접 차량으로 이동하면서 실제 걸리는 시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새벽에 제가 조금 과속해서 달려봤는데 30분도 안 걸렸었거든요.
근데 땅땅무슨땅 그런 식으로 하지 않잖아요. 실제로 리얼로 테마파크에 놀러가는 주말 토요일 차 막힐 때 얼마나 걸리느냐, 그것이 중요한 거잖아요. 아파트 분양 광고 보시면 강남에서 10분 거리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진짜 차 타고 출퇴근 시간에 10분 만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전혀 아니고요. 새벽 2시에 람보르기니 타고 맘먹고 달려야 10분에 갈까 말까 한 겁니다. 거짓말 한 건 아니고 현실성이 없다는 뜻이에요. 이번 시간 서초동 사거리에서 출발을 할 건데 평일 오전 8시 완벽한 출근 시간에 촬영을 했습니다. 주말 나들이 차량이 몰려나오는 시간이랑 가장 비슷한 환경에서 촬영해 보려고 한 거예요. 중간에 컷 편집하지 않고 원테이크로 찍으면서 시간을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중간중간 말이 없는 부분 빠르게 돌려서 조금 어색할 수 있지만 그 부분 이해 부탁드리고요. 간단히 길 설명하고 현장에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초동 사거리에서 출발을 할 거고요. 예술의 전당 및 우면산 터널을 지나갈 겁니다. 경마장 옆을 통과해서 과천 지나옵니다. 과천 IC 지나서 신과천 터널로 들어옵니다. 과천 봉담간으로 쭉 달립니다. 봉담으로 가는 거예요. 의왕 터널 지나고 의왕 휴게소 확대해서 보면 의왕 톨게이트 지납니다. 쭉쭉 내려와서 의왕 푸르지오 아파트 지나서 서수원 IC 지나서 천천 IC에서 송산 쪽으로 우회전해서 빠집니다. 비봉 매송간 도시고속도로 쭉 달려서 양로 IC에서 동서 진입로로 들어오면 송산역 신세계 국제 테마파크 예정 부지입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서울 성모병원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서초동 서초 사거리에서부터 2022년 신설 예정인 송산역, 서초동부터 송산역까지 차량으로 이동 시간을 직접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체크하기 위해서 가장 차가 막히는 출근 시간에 출발을 했어요. 현재 2020년 10월 21일 수요일 오전 7시 50분입니다. 서초 사거리 도착해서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차 매장이 제일 많은 게 또 서초동입니다. 가는 동안 심심하니까 수입차 매장들 구경시켜 드릴게요. 애스턴 마틴 매장이 있고 맥라렌 매장도 있습니다. 좌측으로 인피니티 매장도 있는데요. 임대 붙어 있네요. 서초역 사랑의 교회 지나고 있고요. 차량이 많이 막히네요. 출근 시간입니다. 네, 도요타 매장 지나고 있습니다. 좌측으로 쌍용 자동차 있고요. 그 옆으로 삼성 자동차도 있습니다. 익스플로러 밴 매장도 보이네요. 네, 우측으로 미니 쿠퍼 매장 있고 왼쪽으로 혼다 매장, 그 옆으로 렉서스, 또 좌측으로 BMW 매장도 있습니다. BMW 매장 옆으로 볼보 매장이 있고 우측으로는 포드, 링컨, 선인모터스네요.
왼쪽으로 대한민국의 자랑 현대차가 있습니다. 현대차 우측으로 메르세데스 벤츠 있고, 차량 구입하실 계획 있으시면은 서초동 반포대로 쪽에 오시면은 거의 모든 자동차 매장들이 다 있어요. 기아자동차와 폭스바겐, 아우디, 재규어, 랜드로버 매장입니다. 자, 서초동 사거리 도착했습니다. 서초 사거리에서부터 2022년 개통 예정인 송산역까지 차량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내비게이션의 시계를 보면은 오전 8시예요. 평일 오전 8시 가장 차가 막히는 출근 시간 기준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서초동 출발 시간 8시 3분이고요. 또 좀 헷갈리니까 8시 기준으로 출발한 걸로 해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면산 터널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면산 아래로 뚫은 터널이 되겠죠. 우면산은 높이 300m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산이에요. 제가 방배동에 살았을 때가 있었는데 오전에 우면산 등산을 하고 출근을 하곤 했습니다. 등산 코스가 단순하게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조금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는 식으로 정상까지 갑니다. 지루하지 않게 등산할 수 있는 산이 우면산이에요. 네, 톨게이트 나왔습니다. 과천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톨게이트 나와서 우측으로는 과천 쪽이고 저희는 경마장 방향으로 계속 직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출근 시간 기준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좌측으로 과천 경마장인데 고속도로에서는 보이지가 않아요. 과거에 경마장에 한두 번 가본 적 있는데 재미로 한번 해봤는데 출발하자마자 베팅한 말이 흥분을 하는 바람에 10,000원인가 20,000원인가 베팅했었는데 바로 날리고, 아, 경마장 오지 말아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참 잘된 일인 것 같기도 해요. 자, 경마공원이 저 멀리 살짝 보이기는 하네요. 과천봉담 고속도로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8시 7분입니다. 서초동부터 송산역 예정지, 국제테마파크 예정지까지 원테이크로 촬영을 하겠습니다. 전면 촬영을 하지 않을 때에는 내비게이션에 나오는 시계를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8시 8분입니다. 자, 상하벌 지하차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하차도 지나면서 저희 고속도로로 진입을 할 건데요. 자, 고속도로 진입했습니다. 과천봉담 고속도로예요.
우측으로 계속 과천이고 과천에서 화성 봉담까지 가는 고속도로입니다. 봉담이 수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수원 아래쪽으로 붙어있는 게 봉담이에요. 화성시입니다. 화성시가 과거에 굉장히 큰 면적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수원 쪽 일부나 반월 쪽도 과거에 다 화성이었습니다. 이정표 보시면 수원 의왕 쪽으로 향하고 있죠. 자, 우측으로 과천시청 나가는 방향이고 과천 래미안 아파트 지나가고 있습니다. 과천시민 피눈물 끝까지 투쟁한다 이런 게 붙어 있어요. 과천 정부청사 쪽에 임대 아파트를 뭐 짓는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쭉 직진하면 의왕 톨게이트입니다. 의왕 톨게이트까지 내비게이션 시계 촬영하면서 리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8시에 서초 사거리에서 출발했고 시계 촬영하면서 송산역까지 리얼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껐다 켰다 하는 거 아니고 원테이크로 리얼로 촬영하는 겁니다. 자, 청계산 지나고 있습니다. 청계산 끝자락 쪽에 토종닭 백숙 맛있게 하는 데가 있는데 많이 다녔었습니다. 지금도 그 가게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한번 검색해보고 가봐야겠어요. 여기서 우측으로 빠지면 의왕 청계 백운호수 청계산 쪽입니다. 예전에는 미사리 쪽에 그런 라이브 카페들이 많이 있었는데 거의 다 없어졌고 백운호수 쪽으로 가면은 또 몇 개가 있습니다. 라이브 카페 하면은 이미지가 무슨 불륜 뭐 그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실제로 가보면은 전혀 그렇지 않고 20대 분들도 많이 와요. 프로로 데뷔 직전까지 갔다가 또 라이브 무대에서 활동하는 분들도 있는데 실력은 프로 가수 못지 않습니다. 의왕 터널 진입하겠습니다. 평일 오전 8시 출근 시간에 서초동 사거리에서 출발을 했고 현재 의왕 터널 지나고 있는데 현재 시간 8시 15분입니다. 자, 의왕 톨게이트 도착을 했습니다. 톨게이트 우측으로 휴게소가 있어요. 의왕 휴게소인데 혹시 화장실 들리시거나 할 일 있으시면은 요 휴게소 들리셨다가 나가시면 됩니다. 저도 이 휴게소 가끔 가는데 돈가스 정식이 9,500원인가 9,000원인가 굉장히 맛있어요. 처음에 휴게소 갔을 때는 톨게이트 옆에 있어서 휴게소 갔다가 나가면은 톨게이트에서 요금을 안 내는 건가 뭐 이렇게 생각을 했던 적도 있는데 진입하는 쪽으로 다시 나옵니다. 휴게소 진입하는 쪽과 나오는 쪽이 바로 붙어 있습니다. 톨게이트 건너기 전에 진입을 하고 건너기 전으로 다시 나오는 거예요.
저희는 하이패스 차로로 해서 의왕 톨게이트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차로가 넓죠. 직진하면 봉담 서수원, 우회전하면 안양 의왕으로 나가는 쪽입니다. 수원 북수원 IC 쪽으로 빠지는 곳도 있어요. 다시 내비게이션 시계 촬영하면서 원테이크로 쭉 가겠습니다. 오전 8시 18분입니다. 자, 차량이 정체가 좀 됩니다. 성균관대역 나가는 쪽이고, 서울에서 테마파크 쪽, 신세계 국제테마파크 쪽 놀러 가실 때 주말에 많이 가실 거라서 차량이 좀 막히는 시간대를 골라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평일 오전 출근 시간에 촬영을 하고 있고요. 주말에 놀이동산 국제테마파크 놀러 가실 때 뭐 이런 좀 정체 상황이겠죠. 실제 상황과 가장 비슷한 환경에서 촬영하려고 출근 시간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8시 21분, 서초동에서 출발한 지 20분 정도 지났습니다. 차량이 막히다 못해 아예 서버렸네요. 굉장히 정체 구간이에요. 차량이 가다 서다 하고 있습니다. 의왕 쪽에 또 큰 회사들이 많이 있어서 출근 시간 정체가 심한 것 같아요. 조금 이제 뚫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유, 저 앞에 또 차량이 또 많네요. 자, 서울로 향하는 방면은 아주 차가 더 막힙니다. 서수원 안산 나가는 쪽 방향이고, 왕송호수 캠핑장 나가는 쪽입니다. 저쪽은 안 가봤어요. 한번 저쪽 가봐야겠네요. 자, 수원시 입북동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정체 구간이에요. 실제 주말에 테마파크 나들이 갈 때 차가 꽉 막히는 그런 상황에서 촬영을 해보려고 출근 시간에 나왔습니다. 우측으로 안산 서수원 쪽으로 빠지는 곳이고, 안산이 또 공단이 많기 때문에 안산 쪽으로 출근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요 구간 지나니까 차량이 조금 빠지네요. 직진하면 동탄, 봉담 방향입니다. 계속 원테이크로 촬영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오전 8시 26분입니다. 네, 출근 시간 아예 차가 서버렸습니다. 엄청나게 막히네요.
자, 호매실동 지나고 있습니다. 가온마을 아파트이고 좌측으로 신축 아파트들도 많이 보이고 있어요. 자, 저 도로 건너편 쪽으로 보이시나요? 호매실동 참 살기 좋은 곳이에요. 자, 이정표 평택 서오산 분기점 봉담 5km입니다. 아유, 차량이 계속 막히는데 섰다가 뭐 20, 30km 달리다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과천봉담 고속도로 빠져나갈 때가 됐습니다. 천천 IC이고요. 우측으로 빠지면 송산, 화성시청 방향입니다. 천천 IC는 이름이 재밌죠. 천천. 여기 동네 이름이 천천리예요. 천천 IC로 빠져서 송산 방향으로 나가겠습니다. 빠져나가는 구간 또 막힙니다. 송산 쪽, 남양 쪽에 또 현대자동차도 있고 큰 기업들이 많이 있어요. 일부러 가장 막히는 출근 시간에 나온 거니까 이런 점들 감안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8시 30분이고요. 8시에 서초 사거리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양옆으로 산이 있고 산을 이렇게 뚫어서 만든 거죠. 내비게이션에서도 주변에 아무것도 없네요. 송산 수원 방향으로 우측으로 나가겠습니다. 자, 비봉 매송간 도시고속도로 유료도로입니다. 송산 화성시청 방면으로 우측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 도로가 동서 진입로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바닥에도 송산 방향 써있죠. 송산 방향으로 계속 직진해서 동서 진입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오전 8시 35분이에요. 드디어 긴 정체 구간을 지나서 좀 뚫리는 곳으로 왔습니다. 제한 속도까지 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산 양로 IC, 백학 IC 이정표 보입니다. 양로 IC 쪽으로 나가면은 남양읍으로 가는 곳이에요. 과거에 남양동이었는데 남양읍으로 바뀌었습니다. 화성시청이 동탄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남양에 있습니다. 시청 크기도 굉장히 크고 주차장도 엄청 넓어요. 주차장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데 참 편리합니다. 내비게이션 화면 잠깐 보여드릴게요. 매송은해, 저게 뭔지 모르겠네요. 매송은해? 마을 이름인가?
자, 화성 비봉 톨게이트입니다. 톨게이트 진입 구간이 굉장히 넓어요. 톨게이트 구간 짧은 곳은 통과할 때 좀 긴장이 되잖아요. 편안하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이 도로가 없었을 때는 여기서부터 국도로 신호 받아가면서 남양 통과해서 송산으로 진입했는데, 이 도로가 뚫리고 나서부터 굉장히 편해졌어요. 동서 진입로까지 쭉 연결이 되니까 송산 고정리까지 한 번에 막히지 않고 쭉 갑니다. 왕복 4차선 도로인데 이게 6차선, 8차선까지 변경이 됩니다. 안중 발안 쪽으로 나가는 곳 통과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오전 8시 39분입니다. 자, 안산 10km, 양로 1km입니다. 남양 양로리로 빠지는 방향이에요. 양로리 방향으로 빠져서 남양읍 화성시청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우측의 모습 살짝 보여드릴게요. 비봉 매송 도시고속도로 1.7km 종료라고 되어 있습니다. 동서 진입도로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양로리 나가는 곳 통과합니다. 자, 남양 화성시청이라고 이정표 되어 있죠. 이쪽도 역시 출근 시간이라 빠져나가는 곳 정체가 시작이 됩니다. 송산그린시티 이정표가 보입니다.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진입하는 곳 앞은 막혀 있는데, 저 이정표가 송산그린시티 송산역, 신세계 테마파크, 산업단지, 무인자동차 KCT, 자동차 테마파크, 송산그린시티 서측 주거지역까지 들어갈 수 있는 송산그린시티 이정표가 되겠죠. 유포리 쪽으로 빠져나가는 쪽도 있습니다. 이 도로에서 나갈 수는 없고 좌우측에서 들어오는 진입 차량들이 유포리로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오전 8시 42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77번 도로 빠지면 안산 새솔동으로 건너가는 길입니다. 새솔동에서 거꾸로 내려왔다고 치면은 송산역과 안산은 굉장히 가까운 곳이에요. 한 10분, 15분이면 차량으로 이동할 수 있는 정도의 거리입니다. 77번 도로나 동서 진입로, 도로들이 뚫리면서 시화호 건너편에 있는 동네가 거의 한 동네가 돼버렸어요.
자, 차선이 왕복 6차선으로 넓어졌죠. 자, 안산 신애리 쪽으로 나가는 방면이고 남양읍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문호리 문호교회예요. 송산역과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교회죠. 자, 송산그린시티 이정표 보이고 도착을 했습니다. 지하차도가 도로 개통 시에는 막혀 있었는데 어제부터 이제 뚫렸어요. 지하차도로 문호리 교차로 사거리 지하차도로 신호등 없이 통과할 수 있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저기 송산역 저 공사하는 저 트럭들 보이시죠? 문호 1 교차로입니다. 자, 송산역에서 저 우측으로 테마파크 부지 예정지가 있고 이쪽에 차 잠깐 세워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시간 오전 8시 45분이에요. 원테이크로 촬영을 했고 서초동에서부터 송산역 테마파크 예정지까지 가장 막히는 출근 시간 기준으로 45분 걸렸습니다. 잠시 내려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쪽으로 철도가 지나가는 곳이에요. 송산역에서부터 쭉 올라와서 테마파크역 지나서 추후에 신안산선이 연결될 예정입니다. 서울 여의도에서부터 송산역까지 30, 40분 정도면 도착하는 그런 철도예요. 지금은 이렇게 시골이고 갈대밭으로 되어 있지만은 이곳이 개발이 되면은 또 이 영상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때 이렇게 갈대밭 이런 시골이 도시가 되고 산업단지가 되고 주거지가 되고 또 철도도 생기고, 저기 이렇게 철도 이렇게 쭉 보이시죠? 트럭들은 서측지구 쪽으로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제가 새벽에 안 막힐 때 출근을 하는데 오늘 출근 시간 가장 막히는 시간에 와봤습니다. 서울 강남 서초구에서부터 송산역 테마파크 예정지까지 출근 시간 기준 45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저는 송산면 삼존리에 있는 저희 사무실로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잘 담기진 않았지만 실제로 촬영할 때 의왕 쪽 통과하면서 굉장히 정체가 심했습니다. 영상에서 45분 걸린 걸로 나왔는데 8시 3분에 출발했으니까 실제로는 42분 걸렸네요. 완벽한 출근 시간 기준으로 차량으로 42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 막히지 않는 아침 일찍 출발한다면 30분 내외로 강남에서 신세계 테마파크 송산역까지 차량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광명시나 시흥시, 안산 쪽에서는 훨씬 더 가깝겠죠. 여의도 영등포에서 서부간선도로 서해안 고속도로나 제2서해안고속도로 시흥평택고속도로 쪽으로 진입할 수 있으면 더 빠르게 올 수 있겠죠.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님께서 이 영상 보시면 저 칭찬받을 것 같아요. 제가 정용진 부회장님 팬이거든요. 송산역과 테마파크역, 송산그린시티 신세계 테마파크, 강남에서 직선거리 29km에 있고 꼭 예정대로 잘 착공해서 디즈니랜드를 넘어서는 체류형 국제 테마파크로 성공하기를 기원해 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3종 세트 꼭 해주시고 재테크, 부동산투자, 자산 증식에 도움이 되는 영상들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땅땅무슨땅이었습니다.